네, 이어서 문재인 정권의 안보 파탄을 규탄하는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구호에 맞춰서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끝부분 세 번 힘차게 따라해 주십시오. 김정은의 대화구걸 핵실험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국제평화 위협하는 북핵실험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오천만을 핵인질로 만든 문재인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네, 이어서 점령군처럼 폭주하는 문재인 정권에 맞서 전선에서 싸우고 계신 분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원내사령탑 정우택 원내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아이고, 저 우투리 좀 벗고 하겠습니다. 네, 자리를 같이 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를 걱정해서 저와 같이 밤잠이 안 오는 여러분들, 정말로 이 자리에 같이 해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쪽도 안녕하시죠? 거기도 마이크 잘 들립니까? 고맙습니다. 네. 아, 이 뒤쪽도 잘 들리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주말인데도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 이 문재인 정권, 오만과 독선 독재에 짜여있는 이 문재인 정권, 거기에다 무능까지 겹친 이 문재인 정권, 우리 이 자리에 모여서 규탄하지 않고서는 배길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보고대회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롭고 정의로운 투쟁에 자리를 같이 해주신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 여러분과 저나 목청이 터지도록 하고 다닌 게 한마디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 불안한 안보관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이 대한민국 어디로 갈 것인가? 우리 다 같이 공감하고 다 같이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우리가 불안하게 생각했던 문재인 후보의 안보관, 이제 정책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 한마디로 갈팡질팡 오락가락 좌충우돌의 안보정책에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들이 여기 써있는 대로 핵 인질에 잡혀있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왜 이분이 불안한 안보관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저 김정은이가 핵 갖고 미사일 갖고 장난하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한의 방어체제인 사드를 배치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분이 사드 배치를 얼마나 오랫동안 반대해 왔습니까? 얼마 전에 신문에 났지요? 무려 사백이십육 일을 우리 국민한테 불안감을 주고 국론 분열을 일으키면서 이 사드 배치를 반대해온 문재인 대통령, 여러분 이대로 둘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더 기가 막혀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사백이십육 일 동안 우리 국민을 불안하게 떨고 하고 떨게 하고 이제 와서 한다는 말이가, 말이 딱 한마디, 어쩔 수 없는 임시조치를 하겠다. 이 한마디로 어물쩍 넘어가려고 하여 저 기가 막혀서 지금 얘기를 못하겠는데 제가 만약 여러분께 물어보면 여러분 주먹으로 규탄한다! 세 번씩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사드 배치 반대한 장본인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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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이십육 일 동안 국론 분열, 한미동맹 균열, 한중관계 악화 일으킨 장본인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북한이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을 쏘고 우리 국민이 불안할 때 오대산 가서 등산객하고 에스엔에스 사진 찍은 사람, 그 장본인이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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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동안 사백이십육 일 동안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사드 배치하려면 국회 비준이 필요하다. 국민적 합의가 아직 없다.
그리고 여러분이나 온 국민이 알고 있는 나머지 싸기, 사기 더 추가 배치하는 거, 그거 모든 사람이 이미 알고 있는데 문 대통령 자기만 보고 못 받았다고 지연시키는 행태, 그 행태도 모두 그 장본인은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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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런 분이 최근에는 뭐 운전석, 운전자론을 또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어디 가서 얘기하지만 운전자는커녕 저는 조수석 뒷자리에도 못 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그 사람 차도 못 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여러분, 그랬더니 또 제 집사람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운전석에 탄 사람은 저 김정은이래. 예? 무슨 한반도 정세를, 한반도를 끌고 가는 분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김정은이 마음대로 하고 있는데 이, 이 대통령은 차도 못탄 대통령, 여러분 규탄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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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그런데 더 가관이 있어요. 더 가관이 뭔지 아십니까? 며칠 전에 민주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국회 연설을 했어요. 그 연설 도중에 한 말에 여러분 기억하시죠? 뭐라고 했습니까? 사고가 열려있는 신세대. 나는 그게 우리 강남에 뭐 한, 뭐 춤이나 추는 분들인 줄 알았더니, 아니, 사고가 열린 신세대가 김정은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화를 구걸하는 거예요. 거기에 비판 여론이 또 나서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북한에다가 백 번이라도 대화를 요구해야 된다고 얘기한 이 민주당 대표, 이 대화 타령이라 하고 대화 구걸이라 하고 하는 이 민주당이 집권 여당인데 여러분 이것도 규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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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여기에 가관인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내 한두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사드 배치 어디에다 하시는지 아시죠? 저 성주라는 곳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 여러분, 성주 시민들 모아놓고 민주당 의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일곱, 여덟 명씩 몰려가서 시뻘건 가발 쓰고 춤을 추는데 아까 그 영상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 그 영상 보고 참 이 대한민국 큰일 났구나. 여러분, 거기에 이 계산 대사에 이런 게 나와요. 아니, 이 사드 전자파에 내 몸이 튀겨질까 두려워? 아니, 몸, 뭐가 튀겨져요? 뭐 오징어예요? 왜 튀겨져?
말도 안 되는 소리. 거기에다가 온갖 이 사드가 배치되면 이 나라 성주 국민들은 참외도 못 먹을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사드 괴담을 퍼뜨린, 유언비어를 오천만에게 퍼뜨린 저 집권여당, 우리 규탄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같이 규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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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가관인 게 하나 더 있어요. 뭐가 또 가관이냐? 여러분, 바로 이 시점에도 저 민주당은 사드 배치 반대 당론 지금도 변경시키지 않고 있어요. 아니, 어쩔 수 없이 임시 배치, 그 무슨 임시 배치야? 최종 배치라고 해야지. 근데 하여튼 어쨌든 어쨌든 임시 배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 뭐라고 하냐? 아직도 집권 여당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은 이 당론을 변경하고 있지 않는 거, 우리 국민들 어디에 춤을 춰야 됩니까? 어디 말씀이 맞다고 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 국민들 핵인질 오천만, 여러분이나 저나 다 같이 인질이 된데 우리 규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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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대통령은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친북 대화론을 주장하는 외교 안보라인 교체합니다. 교체해야 됩니다. 즉각 교체해야 됩니다. 또 지금 국제 정세에서 국제 공조 가치에 해당하는 이 공조 공고하기 위해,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앞장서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지금 대북 원유 공급 중단, 김정은이 해외자산 동결, 지금 역대 최고의 제재안이 유엔 결의안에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이 결의안이 통과되도록 중국과 러시아를 설득하는 모습을 바로 이 시간에 보여줘야 되는데 혹시 청와대에서 낮잠 주무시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지금 중국과 러시아를 설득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 국민들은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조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술핵 배치, 우리 자유한국당은 이미 당론으로 정해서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전술핵 재배치를 위해서 미국 대통령한테 전화하고 미국에다가 특사를 보내서 미국 조야에서 전술핵 재배치를 논의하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 나라 대통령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저랑 한번 또 선창 한번 합시다. 여러분, 안보무능, 안이한 안보의식 가진 문재인 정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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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능, 친북, 외교, 외교라인 교체하라! 교체하라! 교체하라!
국제사회 핵 폐기 정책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앞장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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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서라! 제가 한 말씀만 좀 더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호를 외치는데도 지금 이 순간 어느 구석에서는 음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음모가 벌어지냐? 여기 잘 드셨, 잘 들으셨어요. 공영방송 장악의 음모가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어느 정권에서도 보기 어려운 이 기획적이고 주도 면밀하게 폭압적으로 들어오르는 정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하나 들고 나왔어요. 이거 뭐냐면 어제 민주당 문건으로 작성돼서 아홉 가지, 열 가지 차례대로 이 시나리오대로 진행을 해서 이 나라 언론을 장악하였다는 민주당 문건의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 이 문건에 따라서 이 대한민국의 언론까지 재갈을 물리고 언론을 무력화시킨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좌파 정권의 이 장기화, 좌파 정권이 계속 이 나라를 갖고 가겠다는 그 음모가 이 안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오월 달에는 와이티엔, 와이티엔 사장이 물러났어요. 지난 팔월에는 이비에스 사장이 물러났습니다. 임기가 십 개월이나 남고 임기가 일 년이나 남았는데 퇴임했어요. 퇴임한 이유 제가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그러더니 구월 일일 날 드디어 엠비씨의 사장 체포영장 발부했어요. 이거 또 저 엠비씨 사장 물러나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겠어요? 케이비에스 사장 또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입니다. 저희들 눈에도. 제 눈에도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도 보이시죠? 여러분, 우리나라 방송 정책을 장악하고 있는 방송통신위원회 다섯 명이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 자유한국당 추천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이미 다른 부처 차관으로 임기가 삼 년이나 보장된 이 방통위원 이 사람이 삼 개월 전에 임명됐는데 이 사람 어느 부처 차관으로 뺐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이 정권을 쫓는 사람, 그 사람 거다 꼽았어요. 방송통신위원회 이미 이 정권이 장악했습니다.
또 어저께 뭐라고 했습니까? 방송통신심의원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중에 아홉 명이 있는데 여섯 명이 그동안 우리 세력을 지지해줬던 분입니다. 우리 추천 인사 한 분이 어저께 그만뒀어요. 여섯 명에서 다섯 명 됐죠? 이제 한 명만 더 그만두면 이제 방송통신심의위원 다 그 사람들 세력으로 갑니다. 여러분 보시는 종편, 그렇지 않아도 지금 전부 이 정권 지지하고 이 정권 옹호하는 사람들이 종편 패널로 나와서 얘기하는데 이제 그 종편을 더 할 거냐 안 할 거냐 허락을 하는 그 권한을 가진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이제 이 정권이 다 잡게 생겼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께 이렇게 하소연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저께 더 웃기는 게 나타났어요. 여러분, 국정원 댓글 사건에 국정원 댓글 사건에 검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판사가 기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당이 대뜸 하는 말이 그 판사들 적폐 세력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자기네들 마음에 들면 적폐 세력이 아니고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들게 행동하는 사람은 다 적폐 세력이라고 한다면 아까 전희경 의원이 한 것처럼 여기 모이신 분들 다 우리 적폐 세력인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적폐 세력입니까? 이 나라를 지켜온 애국 시민들이 적폐 세력이라고 한다면 이미 이 대한민국은 다 망가졌습니다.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대법원장도 자기네 좌파 세력의 사람, 헌법재판소장도 자기네 사람, 헌법재판관도 자기네 사람으로 이미 사법부도 정치 판사로 앉히려고 다 지금 이렇게 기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법부도 이렇게 망가지는 판에 언론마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갈이 물리고 권력의 시녀가 되고 권력의 무력화된다면 이 대한민국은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대한민국이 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모이신 이유는 이거 말고도 원전이나 교육정책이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인질로 잡고 있는 이 핵 문제에 대해서 무능한 이 문재인 정권, 또 사법부와 언론을 완전히 장악해서 십 년, 이십 년 장기 집권을 꾀하려고 하는 이 문재인 정권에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일어선 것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같이 해주신 시민 여러분, 그렇지만 저희 자유한국당이 여러분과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선창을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합리적이고서도 강한 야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최전선에 여러분과 함께 같이 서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그것을 지켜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 모두 함께 함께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같이 뭉쳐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의 원내사령탑 정우택 원내대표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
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현재 페이스북으로 전 세계에서 이 현장을 지켜보고 계십니다.